산지직송 똑손입니다. 파지 백명란이 왔습니다. 1+1 행사하거든요. 500g 2통입니다. 합배송은 2세트 해가지고 4통까지 주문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늘 오후 3시에 지금 마감을 하는데 지금 3시 전에 주문하시면 내일 받아서 가족들과 함께 맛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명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명란이 비싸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가족들과 그냥 우리가 먹는 거는 그냥 파지 백명란이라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맛, 영양 아무 이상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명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파지 백명란을 가성비 좋은 상품으로 인식을 하시고 사드시기도 합니다. 자, 무색소 무양념 저염 웰빙 백명란 젓이고요. 저염 명란입니다. 담백한 맛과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서 주문시 작업 후에 바로 배송됩니다. 명란젓은 젓갈의 귀족이라 불릴 만큼 고급 발효식품입니다. 찌개, 달걀찜, 파스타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 보시고요. 자, 3시에 마감하니까 3시 전에 전화번호 있죠? 거기 문자로 좀 주시기 바랍니다.